안녕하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일월 오일 이엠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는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일 절부터 삼 절만 부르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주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아멘. 오늘 또 주님을 찾는 자에게 기쁨을 주시는 은총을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두 절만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사무엘의 뜻이 뭐라고요? 내가 여호와께 구하였다. 그래서 그 응답을 받았다. 그 이름이 사무엘이라 이것이죠. 오늘은 제목을 자카르의 은혜, 자카르의 은혜 이란 제목으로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특별히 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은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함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창세기 보면은 라헬의 경우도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다 이 말은 히브리 말로 자카르라는 말입니다. 이 자카르라는 말은 표시하다, 기억하다, 내 마음에 돌에 신비에 새기는 것처럼 기억하다, 표시하다가 자카르입니다.
항상 마음속 깊이 새기고 살아가는 상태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호와 앞에 애통하고 한나가 그랬죠. 가난한 마음, 절박한 심정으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자카르, 기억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하시고 그것을 응답을 주신 것이죠. 성경에는 한나 외에도 이삭을 낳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또는 요셉을 낳은 야곱의 아내 라헬, 삼손을 낳은 마노아의 아내, 또 세례요한을 낳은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 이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이 생각하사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기도응답으로 늦게 자녀를 얻었다라는 것이죠. 그 자녀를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것이고요. 그렇게 얻은 자식들 역시 모두가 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겨든 이십이 절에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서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사실 사무엘은 레위인으로 당연히 성소에서 봉사하게 되어 있죠. 그러나 그 당시에는 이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만 봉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린아이, 젖된 어린아이, 뭐 한 살, 두 살 됐겠죠. 그때부터 성전에 나가서 봉사하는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일평생 쓰임받는 것이 축복된 삶이 되겠죠. 이렇듯 한나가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그를 바치겠다고 그 한 약속을 기억하고 한나가 하나님 앞에 사무엘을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된 자만이 가능한 일이 되겠죠. 한나는 사무엘의 출생이 전적으로 자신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은총인 것을 믿었기에 자신의 약속을 파기하지 않고 끝까지 신실하게 지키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끝까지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 앞에 선 이 한나의 믿음을 하나님은 귀하게 보시고 나중에 사무엘 외에 아들 셋, 딸 둘을 또 추가로 얻게 됩니다. 이 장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사무엘을 포함해서 무려 한나는 아들을 네 명, 딸을 두 명을 얻는 사남 이녀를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이러한 자카르의 은혜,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 되는 이러한 기도를 우리가 할 때 우리 모두가 다 한나가 받은 은혜와 은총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누구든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시면 반드시 은혜를 입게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깨닫게 됩니다. 한나도 라헬도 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생각하사 태문을 열어 주셨다고 했고 결국은 그들로 하여금 출산에 이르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저희도 다 한나처럼 목표를 가지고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필요하다면 한나처럼 소원기도도 하사 꼭 그 소원을 지킴으로 더 큰 은혜를 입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원고는 밴드에다 올리겠습니다. 내용이 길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이런 자카르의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